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목에도 나왔듯이 카인 대비해서 장사 하나 할 거고요. 마침 썬데이가 주운 반값이라서 이거 이용해서 가볍게 장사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앱솔 장갑에 30퍼작 해줄 거고요. 30퍼작을 하고 다음 패치로 카인이 나오면 서서히 파는 식으로 할 거예요. 앱솔랩스 아이템은 평균적으로 추옵이 85에서 95급 되는 추옵을 가져왔고요. 대량으로 해도 되는데 그러면은 작하는 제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10개 정도로만 할 거고요. 가격은 10개 합쳐서 24억에 구매를 했습니다. 가져온 템들은 추옵이 이렇게 돼 있고요. 85추옵 8개, 95추옵 2개 이거 작을 해줄 거고요. 추옵을 85에서 95로 한 이유는 일단 100급처럼 매물이 간간히 올라오는 수준도 아니고 70급처럼 토드 아이템이 아까운 수준도 아니라서 가격이나 회전율로 보나 가장 무난한 추옵이라고 판단해서 구매를 했고요. 주훈은 제가 금요일에 다 사놨고요. 주훈가 포함해서 마지막에 작 비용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은 작 시작하고, 제 캐릭터가 길드가 있고 손재주가 만렙이라서 일요일에 작을 해주면 59%까지 올라가게 돼요. 30% 7작을 하는데 보통 5작부터 순백을 하시고 4작 이하는 이노센트로 밀면 돼요. 저는 이벤트라서 30%작을 하는데 30%작 안 하셔도 되고요. 70%작 하셔도 무방해요. 괜찮은 매물에다가 토드하시면 보통 신직업발이 있어서 잘 팔리는 편이에요. 주의할 게 있다면 100%작은 하지 마세요. 그건 진짜 안 팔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게 하다 보면은 약간 노가다가 있긴 해요. 10개 작 하는데 1시간 정도 걸리고요. 네, 작 끝났고요. 그래서 작 비용 계산해 볼게요. 30% 5에서 6작 하는데 주운 15만 개 들었고요. 순백하고 완작 하는데 주운 45만 개 들었습니다. 주운 한 장에 크로아 시세로 2200에서 2300가량 하고요. 편의상 2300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3억 8천만이 나오네요. 이것도 뭐 편의상 14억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템 하나당 2억 4천 더하기 1억 4천 하면 3억 8천이 만들었네요. 템 하나씩 볼게요. 사실 이대로 지금 한 4.5억쯤에 팔아도 팔리긴 해요. 근데 저는 이득을 더 남기고 싶어서 카인이 나왔을 때 여기에 12%에 10 혹은 9%에 10L 토드에서 팔아줄 거고요. 지금 시세로만 따져봐도 9에 10 아이템이 7천, 12에 10 아이템이 1억 7천 가량 하기 때문에 보통 여기에 토드를 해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덱퍼 토드템 가격이 올라서 큐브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건 제가 오늘 만든 아이템이고요. 이거는 3억에 앱솔랩스템을 사고 1.75억에 토드템을 산 후에 아까 작으로 1.4억을 더하고 강화비를 계산해보면 총 6.3억 든 아이템이고요. 이 정도 아이템이면 카인이 나왔을 때 최소 7억가량 간다고 봐요. 지금 경매장을 찾아보셔도 70퍼작, 100퍼작인데도 불구하고 6억 초중반에 팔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7억 이상 올라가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팔아도 이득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카인 나왔을 때 팔 거고 지금 제가 예상하는 바로는 10개 다 합쳐서 7억은 잡고 있습니다. 최소 7억이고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하는 장사 하나 알려드렸고요. 꼭 장갑 아니어도 되고요. 다른 부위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에도 괜찮은 거 있으면 영상 올릴게요. 추천 구독 부탁해요.